동영상 버튼 키는 소리는 진짜 귀신같이 안.
어.
우리 이렇게 셋이 있으니까 같이 사는 것 같다, 이렇게.
뭔 개소리야?
<laughs> 그치, 오빠?
야, 정신 차려.
오늘의 먹방이 요걸 내가 준비를 할게.
이래서 어떻게.
오빠는 딱 실비김치만 준비해줘.
어.
아, 계란 후라이 이렇게 잘할 수가 있지. 완성. 이거와 실비김치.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즘에 도시락 육 인분, 저번에는 우리 공화춘 팔 인분 먹고 비슷한 게 또 나왔어.
네, 맞아요.
불짜계치라고.
네.
불맛, 짜장, 계란, 치즈 네 개가 들어간 거야. 근데 계란은 우리가 또 따로 프라이드를 해가지고 네 개 준비했습니다.
어. 야, 다이어트 때문에 진짜 엔간하면 잘 안 먹습니다.
먹을 때 먹을
그리고 양이 지금 너무 많아.
이게 육 인분이야, 오빠.
이걸 보여줘야 돼. 이거 보여줬어?
보여줬지?
아, 보여줬어? 먹어볼게요. 아, 계란을 너무 네 개밖에 안 했나?
오빠 세 개 먹어. 난 하나만 먹어.
아, 그래?
입으로 뜯어봐.
와, 양이 많긴 많다. 근데 이거 너랑 나랑 알지? 못 먹어. 죽어도.
우리 도전이야, 이거. 나도 열심히 먹을 건데 오빠가 다 먹잖아?
어.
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구십팔 킬로그램였다가 지금 팔십팔 킬로그램까지 뺐거든요. 야, 이거를 내가 지금 이게 위가 줄었다고 해야 되나? 응?
음? 음.
어, 치즈 맛이 나네.
음. 우리가 마지막에 치즈 분말을 뿌렸거든.
어, 치즈 맛이 좀 나네.
강하다. 좀 약간 치즈 볶기 느낌인데?
응. 그러니까 생각보다 짜짜로니 짜파게티 이런 느낌이랑은 좀 다른데?
그러니까.
치즈가루를 뿌려가지고 조금 연하다고 해야 되나?
불맛 소스도 뿌렸는데 그거는 조금만 뿌렸어. 음! 음. 먹다 보, 먹으면서 내가 깊게 들이마셔봤거든?
음.
불맛이 난다. 그 고추기름이었어, 약간.
음.
중국집에서 고추기름 내잖아.
음.
그 맛이 살짝 나.
음. 야, 그릇이 분식점에서, 야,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그릇은 수거를 안 해간대.
이건 주는 거야?
응.
아, 그래? 그릇 좋네.
그래서 다음에 대량 먹방 할 때 이거 쓰려고.
써야 되네.
응.
이거 무조건 필요하네. 야, 잘하면 이거, 와, 이거 맘 먹으면 먹겠는데, 나 지금?
백만 원?
그거 맛있는데?
이제 실비김치 같이 가실게요. 그 저는 이제 본연의 맛을 느꼈다면 이제 실비김치와 같이.
음.
음. 음.
음. 아, 이거 큰일 났다.
왜?
첫 끼부터 라면 먹잖아? 그럼 설사해. 내가 라면을 요즘에 좀 안 먹은 거야.
아, 내가 잘 가져왔네.
아, 나 이거 오늘 저녁에 운동해야 되는데 난 벌써 하나 이상은 먹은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 대박이다 이런 느낌은 아니야. 이런 거는 이 대용량은 뭐 대박이다 이런 느낌은 아니야. 그냥 짜파게티 하나 끓여 먹는 게 낫거든. 이게 면이 좀 얇네.
응.
이게 나는 첫 끼는 밥이 있어야 돼.
응, 응, 응.
응?
응.
그래도 이거 먹어봐야지. 다이어트 한다고 분명히 너한테 얘기 내가 했을 텐데, 아, 이런 게 있더라고.
뭐?
내가 야, 야, 너, 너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편하게 가끔 한 번씩 야, 말 좀 이쁘게 해라 이런 이야기가 한 번씩 갈려.
응. 어.
야, 야, 너, 야, 야, 너 막 이렇게 하나 봐. 내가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하는 거거든.
고쳐!
이거를 야, 그러니까 고치는가 해야 되겠어.
근데 확실히 이름값 하는 게 네 가지 맛이 다 나.
음,
불맛, 짜장, 치즈.
난 처음에 치즈 맛이 났어. 응.
근데 먹다 보니까 또 짜장 많은 쪽은 그 맛이 나고.
응.
어? 와, 나는 한 접시만 먹을 줄 알았는데.
내가 나 크게 두 접시 먹었어. 이만큼 쌓아서.
아까 치즈 부분을 먹었었네.
어. 내가 치즈가 아까 뭉탱이로 있는 걸 먹었나 봐.
근데 이 느끼한 맛을 실비김치가 잡아주네.
음.
역시 갓실비.
실비김치 얘기 계속 하잖아?
응.
그러면 진짜 광고인 줄 알아. 사람들이. 진짜로 그냥 좋아해서 매콤한 거 먹는 건데. 와, 이게 나, 나한테 옛날에 갖고 왔잖아? 나 이거 도전이야. 지금 다이어트 때문에 도전이 안 되는 거야. 옛날에 갖고 왔 도전이야.
음.
나 라면 여섯 개씩 먹었어.
어, 근데 많이 먹었다.
진짜 많이 먹었어. 나 세 개 먹었다니까. 와. 이게 진짜 맛있거든. 어, 이거, 이게 뭐라고, 스프인데, 스프에 나오는 이 조그만 이거, 고기 같은 거.
응. 아, 아, 맞아, 맞아. 원래 오빠 이렇게 생긴 거 좋아하잖아.
어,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 조그마고, 이런 거.
조금하고 색깔만 조금 연했으면, 그치?
어. <laughs> 아, 씨발, 뭔 얘기하나. 아, 뭔 얘기하나 했네. 어, 씨. 연하면 thank you지.
<laughs> 연하면 thank you야?
어, 연하면 thank you야.
그 오빠도 그 너무 욕심 아니야? 오빠도 연애하지.
어? 난, 아, 나는 좀 연하진 않아.
<laughs> 아!
난 연하진 않아. 와.
와, 요만큼 남았는데
이거, 이거.
한 일 인분? 일 인분 일 점 오. 다음엔 죄송합니다. 다음엔 좀 여러 명이서 깔끔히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왜 자기 고백을 하냐고.
뭐?
어?
어떤 거?
색깔.
아, 색깔. 근데 보통 이제 내 나이 때 남자들은요, 여러분들 핑이 없어요. 예, 거의 다 이제 뭐 흑이에요, 흑.
아!
흑은 아니고, 저 뭐냐, 밤색?
아, 진짜.
뭐 요런 거지.
왜 저래?
어. 아, 요색인가?
아이, 진짜.
요색, 요색인가?
아, 미친, 진짜. 근데 오빠는 얼굴 색만 봐도 딱 느껴져.
지랄하고 있네.